연비 같은 경우에는 습관에 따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습관만 잘 맞춰주고 연비만 잘 만든다면 이십 거뜬히 넘어가죠. 취등록세 감면받고 주차장 할인 혜택까지 받으시고, 와, 차박을 한다고 했을 때 육 대사 폴딩 했을 때 이런 느낌이 나오거든요. 넓은 공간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닫으면 다시 원상복귀 되는 거죠.
언니네중고차에서는 시운전과 리프트 점검, 에이에스 관리까지 완벽하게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걱정 없는 중고차 구입을 원하신다면
안녕하세요. 언니네중고차 쩡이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어떤 자동차일지 궁금하시죠? 오늘 가지고 나온 차량은 진짜 인기가 핫하고 핫하고 핫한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이브리드 차량 가지고 나왔고요. 중형 에스유브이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 딱 떠오르실 하이브리드 생각하시는 게 있을까요? 네, 그거 맞아요. 투싼 하이브리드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차량이기 때문에 옵션 상태도 정말 꽉꽉꽉 잘 찾아놨으니까 제가 스펙 정리 도와드릴게요. 투싼 하이브리드 이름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일 년식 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에 성능도 올량호 받은 차량. 언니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 우리 항상 해야 되는 거 있죠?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자, 그럼 저랑 외관이랑 실내 상태 살펴보러 가실게요. Let's go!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차량이다 보니까 옵션 상태도 많이 꽉꽉꽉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후드 쪽이나 뭐 범퍼 쪽을 보셔도요, 스크래치가 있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깨끗한 상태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헤드램프나 그릴 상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전반 센서 준비되어 있어요. 거기에 surround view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자, 이제 측면 쪽으로 넘어가 보려고 하는데 측면 쪽에 보시면은 이 안개등 쪽에 보시면 이 등에 살짝 까짐이 있어요. 확인하셨으면 좋겠고요. 십팔 인치 휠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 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당장 교체 안 하셔도 타셔도 되실 것 같아요. 이전 투싼에 비해 축간거리가 한 팔십오 밀리미터가 커지면서 실내 공간이 여유로워졌습니다. 아, 이렇게 딱 보면 볼륨감이나 이런 게 되게 예쁘죠. 스포티한 느낌도 있고 아쉬운 콕 하나 있다는 거. 후방 센서 준비되어 있고요. 어, 램프가 너무 예쁘죠. 깜빡이는 아래쪽에, 저쪽에 여기 살짝 콕이 있어요. 해당 차량 구매하시면은 저거는 제가 수리해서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후방 카메라 있고 번호판 아래 버튼이 준비되어 있어요. 짠! 이렇게 열면 와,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트렁크 공간은 넓은 공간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육 대사 폴딩이 가능한 차량이기 때문에 차박에도 용이하게 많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차박을 한다고 했을 때 육 대사 폴딩 했을 때 이런 느낌이 나오거든요. 넓은 공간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죠. 팁을 하나 드리자면 가끔 차박하시는 분들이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차박을 하려고 문을 열어놓으면 이 불이 안 꺼진대. 그쵸? 왜? 트렁크가 열려있기 때문에 저 불은 안 꺼져요. 하지만 언니네 중고차에서 알려드릴게요. 이 불 끄는 방법. 얘를 가운데를 콕 누르면 잠기잖아요. 그럼 여기가 꺼졌어. 보이시죠? 등이 꺼졌어요. 그러면은 차박할 때도 등 걱정 없이 차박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가 콕 닫혀 있는데 이걸 닫으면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실 수 있잖아요. 얘를 풀어줘야 돼. 근데 손으로 안 풀려요. 한번 트렁크 뚜껑을 열면 풀려요. 그리고 나서 얘를 닫으면 다시 원상복귀 되는 거죠. 이거 언니네중고차에서 드리는 팁이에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제일 먼저 보여드리면 살짝 까짐은 있어요. 겉테리기 때문에 배기 싫은 정도의 까짐은 아니고요. 조금 조금 까짐은 있다. 신차급 차량답게 깨끗한 컨디션 가지고 있고요. 투싼 차량 생각하신다고 하시면 한 번쯤은 정말 유심히 봐셨으면 좋겠어요. 하이브리드 차량 지금 보시는데 제가 시동을 켜놨어요. 정말 조용하죠. 공식연비가 십육 점 이인데 실제로 운행하면요, 공식연비보다 훨씬 뛰어난 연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연비 같은 경우에는 습관에 따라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어, 습관만 잘 맞춰주고 연비만 잘 만든다면 이십 거뜬히 넘어가죠. 취등록세 감면받고 주차장 할인 혜택까지 받으시고, 와, 정말 안탈 이유가 없는 하이브리드 차량인 것 같아요. 일단 넓은 공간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제가 등받이를 이렇게 차별화를 줬잖아요. 직각이 아니고 조금 더 뒤로 했을 때 정말 편안하다라고 느끼실 정도로 편안한 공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소피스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요, 우리 아이 카시트 안전하게 장착하실 수 있습니다. 열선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에서도 핸드폰 충전하실 수 있도록 유에스비 컵홀더 준비되어 있어요. Go go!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어요. 깨끗한 상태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아무래도 중고차 특성상 주름은 조금 있고요. 메모리 시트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클러스터 보시면은 일단 디지털로 되어 있어요. 만 구천육백 킬로미터 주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까지 짜란! 전동 사이드미러, 후측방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천장에 보시면 컬러가 블랙이에요. 블랙. 그래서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블루링크 에스오에스 하이패스. 해당 차량은 빌트인 캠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보시면 터치 반응 속도 좋아요. 후방 카메라에 surround view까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카메라 각도 같은 경우에도 따로따로 보실 수 있어요. 하이브리드 뭐 연비 같은 것도 아실 수 있고, 발렛 모드, 뭐 공조장치, 카페이, 폰 프로젝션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나 카플레이 지원되는 차량이고요. 네, 음량이나 조절 잘 되고 있고요. 핸들에서도 조절 잘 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공조 시스템도 터치로 프로트 에어컨 차량입니다. 시원한 바람 잘 나오고 있고요. 공기청정기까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차량. 배터리 소모를 좀 줄이기 위해서 운전자만 있을 경우에 운전자 쪽으로만 할 수 있는 drive only라고 버튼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기까지 가능한 차량입니다. 따로 또 유에스비 준비되어 있고 핸드폰 충전기 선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거 준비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열선, 통풍, 조수석 열선, 통풍, 핸들 열선도 여기 준비되어 있어요. 주차 센서, 얘는 눌러볼까요? 카메라 이렇게 보실 수 있는 버튼식 기어예요. 브레이크 밟고 R, M, D. 변속했을 때요, 뭐 튕기거나 그런 거 전혀 없이.
오토홀드 버튼 준비되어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동차 키는 해당 차량은 두 개 준비되어 있어요. 주차 보이시죠? 문콕 방지를 위해 혼자 움직일 수 있는 원격 주차 시스템 준비되어 있고요. 제가 봤을 때 정말 깨끗한 상태 가지고 있고요. 스마트 크루즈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장거리 이용하실 때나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walk-in device까지. 조수 시트도 깨끗한 상태 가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신차급 컨디션 가지고 있는 투싼 하이브리드 차량. 제가 뒷좌석에 앉아봤는데 높이가 높지는 않아요. 차박했을 때 성인 남성분이 앉으시기에는 조금 좁으실 것 같긴 한데 아이들이나 여성분들은 충분히 앉으시고도 편안하게 즐기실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저랑 함께 보신 차량 어떤 자동차 보셨을까요? 투싼 하이브리드 차량 보셨고요. 신차 본연도 따끈하게 남아있는 차량이었습니다. 제가 스펙 한번 정리 도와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투싼 하이브리드 이륜 인스퍼레이션 등급의 차량이었고요. 이천이십일 년식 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도 올량호 받은 차량이었습니다. 언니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가격 삼천삼백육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삼천삼백육십만 원에 완전 무사고에 만 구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투싼 차량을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 이 기회 놓치시면 정말 언제 올지 또 몰라요. 이 차량의 구입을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요, 걱정 고민할 시간 없습니다. 일단 전화 주세요. 전화 주시고 저랑 함께 걱정하시고 고민하시고 해결해 봅시다. 언니네 중고차에는 투싼 차량 외에도 많은 중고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언제든지 차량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신 차량이 있으시면요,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메시지 주시거나 전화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전히 덥습니다. 다들 더위 조심하시고요. 태풍이 온다니까 태풍 다들 조심히 잘 넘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믿고 맡길 수 있는 언니네 중고차 쩡이 팀장이었습니다. 안녕.
Touch me, love when you put your hands on me. Touch me.